자, 여러분들 이거 자, 오늘 할 게임은 알피 게임. 우리 구십 년대생들 초딩 때 유행했던 게임이죠?
오빠, 이 게임 이제 재미없어.
이렇게 생겼구만.
맞아, 레이니. 우린 새 게임이 필요해.
어, 그래? <laughs> 잠깐 봐봐.
알피에게 좋은 생각이 나도록 클릭해주세요.
아, 우리 알피는 클릭을 해줘야 머리가 돌아가나봐. 어, 수동이야.
생각났다.
<laughs> 어, 그래.
우리 레모네이드 팔자.
어, 그래?
어쩌면 새 게임을 살 만큼 돈을 벌지도 몰라.
그냥 엄마한테 용돈 달라는 거지.
좋은 생각이야, 오빠. 해보자. 레모네이드를 만들려고 해. 좀 도와줄래?
어, 니들이 만들어. 그때 돈 떼줄 거예요?
먼저 물통을 클릭해서 얼음물을 채우세요.
이 새끼는 뒷짐 지고 있는 거 봐봐, 이 새끼들이. 야! 나 얼마 떼주게, 씨발. 어! 그런 식으로 쳐다보지 마. 어! 씨발.
이제 레몬을 클릭해서 레몬을 넣으세요.
이 새끼들. 너네는 안 해. 눈동자만 굴리네, 이 새끼들.
다음은 달콤해지도록 설탕을 클릭하세요.
<laughs> 눈동자만 존나 굴리고 이거 봐봐, 이거. 설탕? 어? 어? <laughs> 어?
이제 숟가락을 클릭해서 잘 저으세요.
젓는 것도 내가 해야 돼? <laughs> 너네는 뭐 안 해? <laughs> 이 개새끼들.
이제 밖에 가게를 만들자.
어, 그래.
먼저 식탁보를 클릭해서 식탁을,
에이, 씨발 놈들아.
이제 레모네이드 병과 컵을 클릭하세요.
어. 자, 세팅, 세팅까지 다 했어.
나무 상자와 표지판을 클릭하세요.
아이고, 얼마 주려나, 지금? 이것도 만들었어?
이제 레모네이드를 팔기 시작하자.
야, 뭐, 먹방업도 시켜?
아, 오빠, 저쪽에서 디트마이어 씨가 오셔.
그래, 이제 파는 건 니들이 하는 거야? 오.
안녕하세요, 아저씨.
오, 씨. <laughs>
안녕 얘들아. 그 레모네이드 참 맛있어 보이는구나.
제가 만들었거든요.
방금 만들었어요.
니가 만든 것처럼 얘기하냐?
사실래요?
그래.
레모네이드를 팔 수 있도록 디트마이어 씨를 클릭하세요.
쭈까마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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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까마까. <laughs> 돈 벌기가 쉬운 줄 알아, 이 새끼들아?
여기요.
고맙다 얘들아. 많이 팔아라. 안녕.
고맙습니다.
어, 컵은, 컵은 반납하셔야죠!
안녕히 가세요.
알피와 레이니가 레모네이드를 팔 수 있도록 손님들을 클릭하세요.
컵은, 유리컵은 반납하세요. 엄마한테 혼나요! 클릭을 안 하면 안 사, 이 사람들.
고맙습니다.
컵! 컵! 씨발! <laughs> 아, 컵! 어, 대머리한테서는 안 받는데.
정말 고마워요.
와, 이거 <laughs> 그냥 돈 뺏게 생겨갖고 정당하게 사먹네요. 오케이.
정말 고마워요. 레이니, 레모네이드도 다 팔았고 새 게임을 살 만큼 돈도 충분히 벌었어.
야, 돈이 이만큼 벌렸어? 레모네이드 뭐 금가루 뿌렸나요? 오, 쓰리 게임을 바꿨어.
이 게임이 먼저 것보다 훨씬 재밌어.
그 나는?
그래, 우리 힘으로 이 게임을 샀고 또 레모네이드 팔기도 참 재미있었어.
어? 니네 힘? <laughs> 야!
끝.
야! 나는! <laughs> 나는 똑 빼먹고 쓰리 게임만 하고 있고. 어, 그래. 나는 얘네 돈 벌어줬고 나도 이제 너네로 돈 벌 거야. 어, 유튜브에 올릴 거거든. <laughs>
알피 캠핑을 가다.
와우! 알피 캠핑을 가다. 그래, 가보자.
알피는 친구 쉴라와 함께 숲속에서 캠핑을 하려고 해요.
어, 쉴라? 어. 그래?
그들이 캠핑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보고 싶으면 클릭하세요.
<laughs> 그냥 가면 안 돼? 굳이 얘네가 캠핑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아야 돼? 해주자. 어, 존나 좋아하네.
알피는 캠핑을 할 때면 하이킹, 낚시, 그리고 모닥불 피우기를 좋아해요.
존나 좋아하네.
그런데 오늘은 하이킹을 하고 싶대요.
아, 오늘 하이킹 하고 싶어?
알피가 쉴라와 하이킹을 할 수 있도록 등산로 표지판을 클릭하세요.
인도 신문인데 누가 씨발. 와, 하의 신청 패션 오졌다. 이 새끼 진짜 하의 신청이다. <laughs> 존나 힙하네. 어.
빨리 와, 쉴라.
아니, 일로 여기 눌렀다며 글로 가!
어서 가자.
씨.
알피, 음식을 덮어놓고 올 걸 그랬나 봐.
<laughs> 아, 이렇게?
동물들이 다 먹어버리면 어떡하지? 걱정 마, 쉴라. 잠깐 갔다 올 건데 뭐 무슨 일이 있겠어?
어, 이 새끼 또 flag 세운다. 다 처먹네, 동물들이 이제.
알피가 개울을 건널 수 있도록 통나무를 클릭하세요.
어, 알았어, 알았어. 누를게. 보채지 마! 아, 이 새끼 눈 땡그랗게 뜨고.
알피, 조심해. 와, 정말 미끄럽다.
<laughs> 정말 미끄럽다.
한편 캠프장에는 배고픈 손님이 찾아왔어요. 누군지 알고 싶으면 음식 바구니를 클릭하세요.
Flag 세운 거 그대로 접수되죠, 여러분들? 누가 먹는다, 이제?
음, 음, 헐, 음, 음, 헐, 정말 맛있다. 아, 근데 이제 하나도 없네.
어, 기다리면 먹을 것도 와. 어, 여기 있잖아.
우와, 이 덤불에 있는 열매들 좀 봐. 정말 먹음직스럽게 생겼다. 잠깐 알피, 이 열매들을 먹어도 되는지 캠핑 안내 책자에서 찾아보자.
아, 피곤한 타입이야.
열매들을 먹어도 되는지 알고 싶으면 쉴라의 책을 클릭하세요.
딱 봐도 먹으면 좀 큰일 날 것처럼 생겼는데. 어.
응, 그래, 먹어도 된다고 써있다.
아, 그래? 그거 바로 찾았어?
와, 굉장히 많은데.
<laughs>
알피와 쉴라가 캠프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등산로 표지판을 클릭하세요.
야, 씨발, 이 인간 탈곡기들. <laughs> 가.
음, 이따 먹으면 맛있겠다. 어우, 캠프장이 엉망이 됐어. 그리고 이 곰은 또 뭐야?
먹을 게 먹을 걸 들고 왔어. 도망가, 병신들아.
곰아, 넌 우리 음식을 다 먹어치우고 게다가 캠프장을 엉망으로 만들었어.
혼내지 말고 도망가라니까?
어이, 음식을 밖에 그대로 놔두었잖아. 그리고 난 배가 고팠다고.
너는 왜 변명하고 있어?
어, 어, 신선한 열매네. 난 신선한 열매 좋아하는데 나도 좀 줄래?
다른 또 신선한 것도 많은데.
물론 줄 수 있어. 네가 어질러 놓은 곳을 다 치운다면 말이야.
하지만 너무 엉망인걸. 청소하는 것 좀 도와주지 않겠냐?
어, 착하네, 곰이.
곰이 청소하는 것을 도와주려면 곰을 클릭하세요.
내가 또 도와줘야 돼요? 나는 뭐 줘요? 그만 때려봐, 이 새끼야. 너는 씨발 아까부터 내가 네 몸종이야? 아, 되게 좋아하네, 눌러주려고 그러니까. 그렇게 보지 마! 야, 내가 웃어? 내가 웃어? 내가 웃음냐고. 야! <laughs> 귓정도 세고 잘 들어. 날 만만하게 보지 말라고. 눌러주자. 어, 졸라 좋아해. 도와준다니까. 결국 내가 다 했네?
알피의 텐트를 찾을 수 있나요?
텐트였던 것.
고마워.
그렇지. 어.
알피의 침낭을 찾을 수 있나요?
아, 니들이 좀 찾아!
대단해.
눈이 커, 눈.
알피의 냄비를 찾을 수 있나요?
<laughs> 아, 뭐 리액션 로봇이요? 어.
캠핑에 필요한 물건을 모두 찾아줘서 고마워.
나도 먹을 수가 있는 거야?
이제 같이 이 열매 먹자.
나도 주는 거야, 이제? 나도 주는 거야?
알피가 친구들과 함께 나눠 먹을 수 있도록 열매를 클릭하세요.
어, 그래?
오늘 도와줘서 고마워. 이 열매도 정말 맛있었어.
어, 이번에 나한테 인사해.
난 친구들과 캠핑하는 게 정말 좋아. 그럼 또 만나.
어, 이번에 나한테 인사하셨어. 어, 이제 내 존재 알아차렸어.
끝.
<laughs> 이걸로 됐어. 만족스러워. 따라따라 따따따따따따 따라따라 따따따따따 따라따라 따따따따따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.